그리고 활 한번 보여달라고 하는데 유튜브에 올린 거는 이제 유튜브 올린 거는 이걸로 그냥 쭉 밀고 가는 거였거든. 사 번 섞어도 세 배 됩니다. 아, 요거 섞어도 세 배 된다고요? <laughs> 사 번 뒤에 거. 아, 그딴 구데기 쓰지 말고. 오케이 오케이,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어, 이거 또 싹 패치해주래. 아, 이거 말하는 거지. 알았어 알았어. 삼 번 누르고 이 번 갔다가 때리고 한 번 더 때리고 사 번 쭉 당겼다가 이 번 때리고 때리고. 그렇지, 세 배 됐다. 와, 활도 패치했네. 됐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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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네. 활 세 배 됐다. 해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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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결. 와, 엄마 역시 우리 이 번 때리고 때리고 사 번으로 쫙 당겼다가 어 이거 평타를 좀 많이 쳤어. 때리고 때리고 그냥 사 번 쫙 연발했다가 때리고. 오케이, 세 배. 오케이. 하... 요렇게 마무리할게요. 어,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활이랑 쌍검 경험치 세 배 수정. 아따 참 빡세게 한다 빡세게.